안녕하세요. 오늘도 찾아온 쇼핑하울입니다. 오늘은 또 로프트에서 간단하게 샀어요. 그럼 보여드릴게요. 먼저 마스크인데 많긴 해요, 마스크가. 그런데 요즘 이렇게 부직포? 약간 좀 얇은, 여름이니까 더워가지고 얇은 마스크에 꽂혔는데 색깔을 한번 봐봐야겠네요. 색깔은 살구, 퍼플, 핑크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저도 그냥 탱자탱자 놀면 안 되니까 다이어리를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는 커버예요. 그리고 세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가 줄 있는 거, 두 번째가 이것처럼 줄 없는 거, 세 번째가 이제 모는 종이, 그리고 라스트 펜. 필통은 있긴 하는데 이 펜 질감이 좋더라고요. 그러면 한번 커버를 씌워볼게요. 네, 끼우기 완료했습니다. 끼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아직 삼각대를 안 샀어요. 이렇게 줄이 없고요. 그리고 간단하게 꿈이라고 다이어리 스티커가 들어있네요. 그래도 심플하고 간단해서 똑같네. 네. 심플해서 되게 좋은 게 잘 산 것 같아요. 가격은 펜하고 노트 그리고 이 커버, 마스크까지 해가지고 19,000엔 정도 나왔습니다. 가격은 제가 생각이 나는 대로 달아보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